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싼타페DM입니다. 1차로 성능장 검수부터 주행 테스트, 고속과 저속을 달리는 것은 물론 커브길, 방지턱 등 주행해보며 하체 소음, 엔진, 미션 등 점검해줍니다. 2차 검수로 카센터에 입고하였습니다. 엔진룸 확인을 시작으로 리프트를 띄워 하부 점검까지 하며 항상 제휴카센터에서 직접 확인을 하고 누유, 소모품 등 다시 한번 확인해줍니다. 라이닝은 60에서 70%가량 남은 상태지만 타이어는 교체가 필요할 듯 보이네요. 에어필터, 엔진오일도 교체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타이어는 4짝 모두 교체하였으며 마지막으로 1급 정비공장으로 방문하였고 하부의 녹 부식은 크게 없는 상태지만 다음 고객님께서 타시기 좋으시라고 깔끔하게 undercoating까지 완료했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싼타페DM 외부 상태의 경우 운전석 휀다 부분에 스크래치가 있지만 출고 전 도색 작업을 약속드리겠으며 그 외 전체적인 상태는 양호하답니다. 앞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타이어를 모두 교환하였기에 소모품 중 금액 부담이 많이 가는 타이어 걱정 없이 한동안 충분히 타실 수 있습니다. 주행 테스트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이 엔진음 좋습니다. 차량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15년형 모던 등급 ocean view 색상의 디젤 차량이고 현재 약 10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며 누유, 렌트 이력 없는 단순 무사고 차량으로 진단받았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대시보드 부착물 흔적 없으며 사용감은 있지만 찢어진 곳 하나 없는 상태입니다. 천장도 깔끔하죠? 다들 아시겠지만 중형 SUV답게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뒷좌석을 폴딩식 1.6리터까지 확장되어 더욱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운전석 전동 시트, 버튼 시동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 타시기에 불편함 없는 옵션까지 탑재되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싼타페DM은 동급 차량 중에서도 최저가 금액으로 소개드리며 경정비 소모품 교체 작업까지 진행하였기에 구매 후에 소모품 걱정 크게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잔고장 없기로 유명한 싼타페DM, 정말 괜찮은 금액으로 소개드리는 거니 오늘의 싼타페DM 놓치지 마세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